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마케팅용 메일을 에이치티엠엘을 이용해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뭐 친구나 아는 분한테 메일을 보낼 때는 단순히 텍스트만 입력해서 보내기도 하지만 마케팅용 메일은 사용자의 시선을 확 잡아야 하고 홍보성 내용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뭐 글자에도 다양한 색상이 들어갈 뿐만 아니라 이미지나 사이트로 연결하는 링크 등이 함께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에이치티엠엘 태그와 씨에스에스를 사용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씨에스에스를 이용을 해서 메일을 보냈을 경우에 원하는 대로 표시되지 않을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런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일 프로그램은 사용자마다 프로, 사용하는 프로그램이 아주 다양합니다. 웹사이트는 내가 어떠한 목적에 의해서 뉴스를 본다거나 검색을 한다거나 특정 목적에 의해서 내가 접속하기 때문에 적, 그 내용을 보기 위한 브라우저를 적절하게 내가 선택하지만 홍보용 메일, 마케팅용 메일은 사, 그걸 받는 독자가 원하지 않더라도 제공하는 쪽에서 강제로 눈길을 잡기 위해서 보내는 메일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독자의 시스템 환경에 맞춰줘야 되죠. 독자의 시스템 환경이라는 게 메일을 읽는 프로그램을 말하는데요. 예전에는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웹메일만 간단히 봤었지만 지금은 모바일로 보기도 하고 태블릿으로 보기도 하고 다양한 환경에 놓여져 있습니다. 또 그리고 사용하는 프로그램도 많아요. 아웃룩을 이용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냥 사이트를 접속해서 보는 분도 있고 모바일에 깔려있는 메일 앱을 이용하는 경우도 있고 아주 많죠. 그렇기 때문에 최신 웹표준 기술보다는 안정적인 웹 기술을 사용을 하셔야 돼요. 안정적인 웹 기술이라는 건 메일을 읽는 사람의 시스템에서 최대한 허용할 수 있는 기술, 즉 에이치티엠엘 포 정도의 표준에 맞춰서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는 일부는 지원하고 일부는 지원하지 않고 이런 변수들이 있지만 에이치티엠엘 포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만족을 시키기 때문에 에이치티엠엘 포로 작성하는 게 좋고, 메일 문서는 씨에스에스 쓰리보다는 씨에스에스 투나 아니면 아예 이미지를 이용을 해서 삽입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메일 문서가 사이트처럼 뭐 대용량이거나 그렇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잘 보이게, 최대한 안정적으로 보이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웹표준에서는 문서 레이아웃을 만들 때 씨에스에스를 이용을 해서 씨에스에스의 포지셔닝이라든지 이런 특성을, 속성을 이용을 해서 레이아웃을 만들지만 메일일 경우에는 씨에스에스보다 옛날 방식, 즉 테이블 태그를 이용한 방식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씨에스에스 레이아웃 같은 경우는 웹 그 문서 화면의 가로 너비에 따라서 표현되는 게 달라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표를 이용을 하면 표의 너비 값을 딱 몇 퍼, 몇 픽셀이라고 고정을 해주기 때문에 테이블 태그를 이용해서 사용하는 게 좋고요. 아래 예제는 제가 받았던 어떤 쇼핑몰의 메일 화-, 내용입니다. 그거 소스를 열어보면 이렇게 테이블로 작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케팅 메일에 들어가는 이미지는 당연히 웹상에 있어야 됩니다. 메일을 보내기 전에 여러분이 사용할 이미지를 웹서버에 올려놓고 그 이미지의 파일 경로를 웹서버에 올라가 있는 이미지 주소로 넣어주셔야 됩니다. 지금 티비 쇼핑몰에서 온 메일 내용에서 이미지의 태그를 확인을 해봤더니 소스라는 경로가 이렇게 에이치티티피로 시작하는 서버에 올라가 있는 이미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꼭 사용해야 될 스타일이 있다면, 씨에스에스가 있다면 뭐 스타일 시트나 외부 스타일 시트를 연결해서 사용하거나 그랬을 경우에 메일 프로그램마다 스타일 시트를 반영하지 못하게 막아놓는 경우도 많아서 제대로 표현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스타일을 사용해야 할 경우에는 인라인 스타일로 적용을 해주세요. 인라인 스타일이라는 것은 태그 안에 스타일 속성을 이용해서 스타일을 지정을 해주는 거죠. div라는 영역의 크기를 지정을 해주고 싶다. 그러면 div 태그 안에 스타일 이퀄 한 다음 스타일을 바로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이외에도 메일 문서는 제약들이 꽤 많습니다. 그러니까 프로그램에 따라서 그리고 사용하는 기기에 따라서 되게 많기 때문에 되도록 가장 기본적인 내용만 메일 안에다 넣고 자세하게 보여줘야 된다거나 화려하게 보여줘야 된다 하는 것들은 링크를 이용해서 사이트로 연결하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제가 예로 어, 문서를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이제 이지스퍼블링에서 신간 소식을 알려주는 소식 메일입니다. 이랬을 경우에 우리가 이것을 웹문서로 작성을 하게 된다 그러면 여기 링크 태그를 이용을 해서 메일 점 씨에스에스라는 외부 스타일 시트 파일을 연결해서 사용을 하고 이 안에 들어간 각 요소들도 div 태그를 이용을 해서 배치를 합니다. 이 안에 또 div 클래스는 top, 클래스는 notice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한 다음에 씨에스에스를 이용을 해서 레이아웃을 잡게 되죠. 하지만 이것을 메일로 보내려면 표를 이용해서 레이아웃을 만들어줘야 돼요. 여기 소스를 보시면은요. 테이블 태그 보이시죠? 테이블 태그 안에 각 내용을 셀에다 집어넣는 거예요. 이미지도 티디라는 셀 안에 넣고 텍스트도 티디 셀 안에 넣고 필요할 경우에는 표 안에 또 다른 표를 넣어서 분할을 해가지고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작성한, 그러니까 표로 작성한 문서일 경우에는 그러니까 네이버 메일이라고 치면 에이치티엠엘 탭을 눌러서 방금 만든 이 표로 만든 문서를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보내면 이 들어가 있는 이미지도 웹상에 올라가 있는 이미지고 레이아웃 자체도 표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 네이버 메일뿐만 아니라 모바일이라든지 아니면 뭐 아웃룩이라든지 이런 데서 제대로 표시가 되게 됩니다. 여러분이 마케팅 메일을 만들 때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될 건 최신 기술보다 한 단계 아래쪽에 안정된 기술을 사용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웹서버상에 미리 이미지를 올려놓고 그 이미지 경로를 사용한다는, 해야 한다는 거, 그리고 레이아웃을 만들 때 div 씨에스에스가 아니라 표를 이용을 해서 만들어야 된다는 거, 이 정도만 기억을 해두시면 에이치티엠엘을 이용해서 메일을 작성해서 보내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에이치티엠엘로 마케팅 메일 작성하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